자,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브랜드. 자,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브랜드, 디자인과 포스, 어떤 희소성, 그리고 차량 어떤 만듦새, 기본기, 자, 이런 것들까지 두루두루 정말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차량입니다. 바로 미국의 대표 브랜드 캐딜락인데요. 자, 캐딜락의 경우 저도 두 대 정도 소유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캐딜락 ATS라는 차종이 나왔을 때 한 몇백만 원 정도 이제 할인을 받아서 신차로 출고한 적도 있었고, 다음 중고로는 CTS V, 자, 8기통 6.2리터 슈퍼차저 엔진이 들어간 최고 출력이 556마력에 달했던, 최고속도 300km는 우습게 나와주었던 그런 슈퍼 세단이었죠. 캐딜락 CTS V도 제가 소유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블로그에 보시면 예전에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둔 아마 기록이 있을 건데, 두 차 모두 ATS나 CTS-V나, CTS-V를 먼저 타고 나서 차후에 이제 ATS로 신차를 출고를 해서 탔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차가 좋지 않은데 굳이 두 대씩이나 탔을 이유는 없겠죠. 자, 현재는 그 캐딜락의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할 수 있는 CT6입니다. 3.6리터와 현재처럼 2.0 터보 엔진, 자, 두 가지로 이제 국내에는 수입이 되고 있는데, 미국 현지에서는 3.0 트윈 터보 모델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국내에는 3.6리터 자연흡기 엔진과 이 차처럼 2.0 터보 엔진이 들어간 두 대만 수입이 되었죠. 자, 3.6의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6기통 그리고 배기량이 있는 만큼 연비에서는 조금 불리하게 됩니다. 반면 현재 차체 크기는 똑같으면서 2.0 터보 엔진이 들어감으로써 어떤 자동차세, 소나타와 똑같죠? 2000cc니까. 그리고 연비까지도 아마 이 정도 차체 사이즈의 가솔린 대형 세단 중에서는 가장 연비가 뛰어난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디젤 모델을 제외하고요. 자, 이 가솔린 2.0만 하더라도 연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와 동급인 S클래스와 BMW 7시리즈 디젤, S350D와 BMW 730D를 예로 들었을 때 연비 차이가 아주 그렇게 크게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내 주행에서는 당연히 이제 디젤이 좀 앞설 수는 있겠지만 이 차가 이제 정속 기준 시속 100에서 110km 기준에서 연비가 상당히 잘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그렇게 크게 연비 차이는 보여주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만큼 이 차량이 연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전장, 휠 베이스를 비롯해서 차체 길이, 전장을 뜻하는데 S클래스 short body, BMW 7 시리즈 short body 그 차량들보다는 이 차량이 전장과 휠 베이스가 깁니다. 하지만 long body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이 차가 소폭 짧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쉽게 말해서 S나 7이나 short body와 long body 사이에 이 차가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자, 옵션 구성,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까지도 메모리 지원합니다. 자, 통풍 및 열선 이곳에 버튼이 터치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차선 이탈, 후측방 경고 시스템, 핸들 열선도 이곳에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도 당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룸미러 두 가지 기능을 담아내고 있는데 현재는 상시 후방 카메라처럼 이렇게 후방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낮에는 괜찮아요. 이제 밤 같은 경우는 이제 빛번짐이 좀 있기 때문에 스위치를 내리게 되면 일반 룸미러로 바뀌게 되고요. 다시 이런 식으로 스위치 레버만 당겨주면 카메라 형식으로 뒤를 비춰줍니다. 자, 이것도 캐딜락에서 먼저 선보였던 그런 시스템이죠. 자, auto high beam도 들어가 있습니다. 스위치는 여기 방향지시등과 나이트 스위치를 같이 쓰는데 이곳에 누르기만 하면 auto high beam. 자, 앞에 차가 올 때는 자동으로 이 LED 라이트를 내려주고 앞에 차가 없고 전방에 차가 오지 않을 때에는 자동으로 이제 라이트를 조사각을 들어 올려서 멀리 비춰주는 그런 auto high beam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글러브 박스는 이곳에 이제 따로 별도로 레버가 없어요. 자, 이 차는 터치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누르면 열리죠. 닫을 때는 수동으로 닫으셔야 되고, 오, 통풍 시트가 굉장히 시원해요. 일단 끌게요. 1단만 켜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 테마도 당연히 바꿀 수가 있고요. 다양한 이런 모드, 제로백을 잴 수 있는 제로백 테스트 기능이 있고요. 랩 타임 기능도 있고, 자, 평균 연비, 그리고 TPMS 공기압 경고장치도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오일 수명까지도 당연히 나타내 주고요. 자, 굉장히 다양한 이런 기능들을 담아내고 있는 캐딜락 CT6입니다. 자, 차체 사이즈로 보나 차량 급으로 보나 정말 가격 대비 상당히 좋은 조건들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또 하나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자, 보통 차체가 무겁고 큰 대형 세단은 운동 성능이 아주 그렇게 뛰어나기가 힘듭니다. 일단 무게도 상당히 나가고요. 차체 길이가 길어지게 되면 일단 운동 성능, 몸놀림에서 어떤 이 작고 빠릿빠릿한 차종들보다 좀 불리하게 되는데, 자, 이 차는 차체 섀시, 자, 알루미늄 합금으로 60%가 넘죠. 섀시와 차량의 어떤 외부 패널, 본네트를 비롯해서 도어, 트렁크 등까지 모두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알루미늄을 아끼지 않고 많이 썼어요. 자, 우리나라에서 대표하는, 현재는 신형이 나왔지만 예전 차들, 차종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본네트 정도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 주었었는데 뒤에 신형이 나오면서 본네트 알루미늄마저도 삭제를 시켰고, 그럼으로 인해 차체가 굉장히 무거워졌죠. 물론 이제 뭐 원가라는 측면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이 차량 신차 가격을 놓고 봤을 때 원가가 상당히 많이 비싸게 들어가지 않았나. 나중에 이제 하부 점검에서 보시면 알 거예요. 이 차량이 얼마만큼의 알루미늄을 아끼지 않고 썼는지. 자, 알루미늄을 쓰게 되면 조금 더 이제 굵직굵직하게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서브 프레임과 어떤 하체를 구성하는 각종 서스펜션 arm, 그리고 외부 차체 패널, 그리고 섀시까지 알루미늄을 엄청 쓴 만큼 이 정도 차체 크기와 이 정도 급의 타 차종 대비 무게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2.0 기준 1700kg가 1.7톤이 조금 넘어가는 수준이니까, 자, 얼마만큼의 이런 경량화를 이루어냈는지 볼 수가 있는 대목이기도 하고요. 자, 하부 점검 가서 일단 뭐 주행거리도 뭐 48,000km, 연식도 2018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뭐 특별히 이렇게 뭐 수리를 요한다든지 하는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 정확히 47,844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한 가지 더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이 차가 사고 이력이 있습니다. 자, 운전석 뒷도어와 뒷펜더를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험 이력도 보시면 1,000만 원이 살짝 넘는 그런 보험 이력이 나와 있고요. 성능 점검 상에서도 당연히 뒷도어와 뒷펜더가 교환이 되어 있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무사고 차량들 대비 혹은 이보다 주행거리가 많은 이 ct6 대비 가격 경쟁력은 그로 인해 높아졌고요. 자, 이 정도 사고로 이 차가 타는데 지장을 주냐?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는 않고요. 일단 단지 사고 이력이 있음으로 해서 가격만 조금 저렴할 뿐이고, 어떤 분은 나중에 파실 때 되팔 때 덜 받는 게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내가 차를 살 때 싸게 사고 조금 덜 받나, 비싸게 사고 더 받나 따지고 보면 똑같죠. 비싸게 주고 사서 싸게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런 점들은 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CT6의 매물을 보면서 제가 한번 대충 한번 훑어봤어요. 성능 점검상 교환이 없는 차들인데도 불구하고 보험 이력이 뭐 1,000만 원대씩 이렇게 나와 있는 차들이 더러 있습니다. 거의 뭐 1,000만 원 선이 일정하게 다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런 점들은 꼭 교환이 되어 있다라고 해서 보험 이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 차량의 이제 범퍼나 뭐 라이트라든지 뒤에 이제 후미등, 테일 램프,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교체가 되면 성능 점검상에서는 표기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차 같은 경우는 어떤 사고 이력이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당연히 이제 성능 점검상에서 판별이 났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자, 다양한 옵션 갖추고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마우스 같은 이런 기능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엔터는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우스 형식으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물론 터치도 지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터치도 지원하고요. 자, 하부 점검에 가서 이 차량 어마어마한 하부 상태를 한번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1013 캐딜락 CT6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 쿠폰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엔진오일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뭐 쿠폰이 남아있을 정도면 뭐 키로수도 얼마 안 탔겠다고 보시면 되겠죠.
4만 킬대.
예. 냉각수 깨끗하고요.
네.
휠하우스가 좀 특이하네요, 그죠? 요즘 대세죠. 이렇게 또 잡아주고 깔끔합니다. 이거는 뭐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엔진 오일만 좀 확인할게요. 네. 오일 양은 들어있네요. 보통 적당히 들어가 있네요. upper arm 쪽에는 문제 없어 보입니다. 브레이크 패드 90% 남았죠? 4팩이겠죠? 네, 4팩이네요. 팩도 깨끗하고 타이어는 굿이어 없앴습니다.
네.
뒤에도 스프링 쇼바에 같이 해놨네요.
네.
그죠? 개별로 안 해놨고요. 브레이크 패드 100점 드리고 싶은데 95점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직 장착하면 많이 남았네요. 매트 들었습니다.
네.
뭐 깔끔하죠? 언더커버도 사용도도 없고요. 4만 킬로밖에 안 탔기 때문에 깨끗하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 오일팬입니다. 오일팬. 오일팬 여기 붙었네요. 그죠?
네.
오일팬 여기 붙었습니다. 그죠? 자, 살펴볼까요? 자동차 부싱 괜찮고요. 링크 다 괜찮습니다. 다 비철로 썼네요.
네.
그죠? 링크도 큼직하네요. 바로 넘어갈게요. 링크 괜찮고요. 뒷라 부트도 괜찮고, 부싱, 그 너클도 다 깔끔해 보입니다. 괜찮죠? 폐차의 컨디션을 그대로 좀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미션 좀 볼까요? 미션 좀 깨끗합니다.
깔끔합니다.
소재도 플라스틱 소재를 많이 쓰는데, 그죠? 이렇게 철로 또 만들어놨네요. 미션도 또 깔끔하게 보입니다.
네.
미미 교환하기가 상당히 용이하게 해놨네요. 미미가 밑에 멤버 쪽하고 같이 붙어 있네요. 와, 이 멤버 통째로 내리면 참 쉽겠네요. 이거 차가 원래 많이 무겁다 보니까 이렇게 비철로 많이 넣었네요.
네.
그죠? 이렇게. 그죠? 밑에 멤버부터 시작해 가지고 전부 비철로 다. 독특한 점이라고는 실질적으로 차 길이는 길어졌지만 아시다시피 엔진이 최대한 앞에 휠 베이스보다 조금 뒤로 가는 게 차의 무게를 많이 잡아주거든요, 공학적으로. 그래서 많이 뒤로 밀려와 있네요. 앞에 아마 이만이 남아있죠.
네, 맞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미미 센터 엔진 잡아준 미미 여기 붙어 있기 때문에, 예.
네.
그런 독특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그냥 차만 만든다, 미국 차 다운 게 많았는데 그런 거를 좀 많이 유럽차 쪽으로 많이 넘어간 것 같아요. 기술적인 부분에서. 이런 게 좀 독특하죠, 그죠?
네, 맞습니다.
튼튼하게 보입니다. 예. 미션도 뭐 누유는 없어 보이고요. 미도 다 깔끔하고, 프로펠러 샤프트 저것도 깨끗하게 보이죠? 영상 찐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사이드 스텝 쪽도 뭐 데미지 입은 건 하나도 안 보입니다.
네, 안 보입니다.
자, 이렇게 개선이 많이 됐네요. 벌써 빛으로 만들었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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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링크 서스 드레스인데 뭐 assist arm이라든지 trailing arm이라든지 이런 arm들이 많이 꽂히면 승차감이 상당히 좋아지겠죠.
네네.
예.
많이 붙어있네요.
아무래도 예, 타이어의 접지력이라든지 이런 걸 최대한 높이고 하기 위해서, 그죠? 많이 만들어놨죠. 일체형보다는 상당한 승차감을 잡아주죠, 이게요. 자, 링크도 괜찮고요. 전부 비철로 만들어놨습니다. 전부. 네, 전부 비철로 만들어놨습니다. 쿠션들은 제가 봤을 때는 다 괜찮아 보입니다. 쇼바도 괜찮고요. 요런 것도 신경을 좀 쓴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항상 강조했지 않습니까? 그죠?
네.
stabilizer가 나와서 링크가 끝으로 가서 최대한 바깥쪽으로 가서 링크를 물어주는 게 차의 승차감을 많이 좌우해 준다고 그랬죠.
네.
예. 괜찮습니다. 이렇게 또 디테일하게 여기 멤버가 있지만 멤버 뒤쪽 멤버 고정하는 뒤쪽 푸싱 쪽에서, 그죠?
네.
반대쪽 푸싱에서 또 이 스트럿 바를 또 하나 댔네요. 그죠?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죠? 그죠? 요런 데는 왜 이렇게 넓게 만드냐면 아무래도 이렇게 여기 힘을 많이 받겠죠. 받으니까 상당하게 튼튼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죠? 이 BB는 개별이고요.
네.
네, 깨끗하네요. 조인트 부츠도 다 괜찮아 보입니다. 푸싱은 다 제자리 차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링크도 괜찮습니다. 뭐 교환하고 이런 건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 bolting한 흔적을 보니까 서비스센터 가서 한 번씩 이렇게 작업을 한 번씩 한 것 같아요. 그죠?
음.
decoration 보면 독특하죠?
네.
독특하게 만들어놨네요. 이렇게 또,
그, 요건 진동벨입니까?
그렇죠? 또 진동 올라오는 거 잡아주게끔 만들어놨네요. 큼직하게, 그죠? 뭐 크게 뭐 문제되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요거는 뭐 할 게 없네요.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